삼성 라이온즈 스프링캠프를 앞둔 시점, 예상치 못한 이름들이 갑자기 중심으로 떠올랐다. 아직 프로 무대에 정식 데뷔도 하지 않은 신인 투수들이다. 그런데도 현장은 조용하지 않았다. 이유는 단 하나, 사령탑의 입에서 먼저 일 군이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이다. 보통 신인은 캠프에서 조용히 관찰 대상이 된다. 하지만 이번 삼성의 신인들은 시작부터 다르다. 이호범, 장찬희가 일 군 엔트리에 들어오길 바란다. 박진만 감독의 이 발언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다. 이 말은 곧 현재 삼성 마운드 구상 속에 신인이 이미 포함돼 있다는 의미다. 스프링캠프 이전부터 특정 신인의 이름을 콕 집어 언급하는 것은 흔치 않다. 그만큼 내부 평가는 이미 상당 수준에 도달해 있었다는 해석이 가능하다. 신인은 보통 가능성이라는 단어로 포장된다. 하지만 이번 경우는 다르다. 박진만 감독이 말한 키워드는 경쟁과 엔트리였다. 즉, 미래가 아닌 지금 당장 써볼 수 있는 카드라는 판단이다. 과연 삼성은 왜 이렇게 빠르게 신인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 것일까? 이 질문은 곧 삼성 불펜의 현재를 가리킨다. 그리고 이 물음은 곧 삼성의 시즌 전체 방향으로 이어진다. 박진만 감독의 발언은 즉흥적이지 않다. 이십삼 일 스프링캠프 출국 전 인터뷰에서 그는 시즌 구상을 비교적 명확하게 밝혔다. 올해는 선발보다 불펜을 많이 확보하고 싶다. 이 문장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다. 이미 선발진은 네 명이 사실상 고정된 상태이며 오선발만 경쟁 구도다. 즉, 마운드 운용의 핵심은 불펜이라는 뜻이다. 최근 KBO 리그 흐름을 봐도 불펜의 중요성은 더욱 커졌다. 짧아진 경기 운영, 빠른 교체 타이밍, 잦아진 매치업. 삼성 역시 예외가 아니다. 선발이 길게 끌어주지 못하는 경기에서 불펜의 무게감은 승패를 가른다. 이런 상황에서 불펜 자원이 부족하다면 시즌 운영은 급격히 흔들릴 수밖에 없다. 박진만 감독의 발언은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려는 의지로 읽힌다. 이 전략의 중심에 신인 투수들이 놓여있다. 이호범과 장찬희는 단순히 뽑아놓은 자원이 아니다. 두 선수는 이미 작년 마무리 캠프부터 코칭 스태프의 집중 관찰 대상이었다. 훈련 태도, 구위, 회복 속도, 변화구 완성도까지 세밀하게 체크됐다. 박진만 감독은 우리가 작년 마무리 캠프에서 훈련하는 모습을 봤다고 말했다. 이 표현 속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다. 단발성 평가가 아니라 시간을 두고 축적된 관찰 결과라는 점이다.
즉, 이번 일 군 캠프 합류는 깜짝 발탁이 아니라 이미 예정된 수순에 가깝다. 특히 최일언 코치의 평가는 결정적이었다. 불펜 투수 육성에 정통한 코치가 높은 평가를 내렸다는 것은 단순한 잠재력 이상의 신호다. 구속만 빠른 투수가 아니라 공의 회전, 릴리스 안정성, 타자 반응 등 실전 요소에서 경쟁력이 있다는 의미다. 그래서 삼성은 두 신인을 일 군 일 차 캠프 명단에 포함시켰다. 이는 곧 기존 불펜 투수들과 같은 출발선에 세우겠다는 선언이다. 신인이라는 이유로 보호막을 씌우지 않겠다는 메시지이기도 하다. 삼성의 신인 드래프트 전략을 보면 이 흐름은 더 분명해진다. 삼성은 이번 드래프트에서 총 열한 명을 지명했고 그중 무려 아홉 명이 투수였다. 육 라운드까지 야수 없이 투수만 선택한 과감한 결정이다. 이종열 단장은 강한 공을 던지는 투수를 핵심 기준으로 삼았다고 밝혔다. 이는 단기 성과보다는 마운드 체질 개선에 초점을 둔 선택이다. 작년에는 야수 보강, 올해는 투수 올인. 팀 리빌딩의 흐름이 매우 명확하다. 즉, 이호범과 장찬희는 운 좋게 눈에 띈 신인이 아니라 조직적인 설계 속에서 선택된 자원이다. 일 라운드 지명자 이호범은 삼성 내부에서도 평가가 높다. 우수한 체격 조건, 평균 이상의 패스트볼 수직 무브먼트, 그리고 드래프트 대상자 중 최상위권 탈삼진 수치. 이 모든 요소는 구위형 fireballer라는 표현으로 요약된다. 중요한 점은 이 구위가 단순히 아마추어 레벨에 머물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미 타자들의 배트가 늦게 나오고 공 끝에서 힘이 살아있는 유형이라는 평가다. 불펜에서 짧은 이닝을 맡길 경우 즉시 전력감으로 활용 가능하다는 계산이 가능해진다. 장찬희는 또 다른 유형이다. 경남고 에이스 출신답게 경기 운영 능력이 돋보인다. 구속보다 안정감, 삼진보다 볼넷 관리. 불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다. 특히 접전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성향은 신인으로서는 드문 강점이다. 삼성 입장에서는 강한 공을 던지는 이호범, 경기를 읽는 장찬희라는 서로 다른 카드를 동시에 얻은 셈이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실제 엔트리 경쟁이다. 신인이 개막 엔트리에 들어간다는 것은 상징적이다.
이는 단순한 개인 성과를 넘어 팀의 방향성을 외부에 선언하는 행위다. 박진만 감독이 말했듯 선수층이 두꺼워졌다는 뜻이기도 하다. 하지만 동시에 이는 기존 불펜 자원들에게는 냉정한 현실을 의미한다. 경쟁은 말이 아니라 자리로 증명된다. 신인이 자리를 차지한다면 누군가는 밀려나야 한다. 삼성 불펜 내부의 긴장감은 이미 시작됐다. 물론 우려의 시선도 있다. 너무 빠른 일군 도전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이다. 신인은 환경 변화에 민감하고 작은 실패에도 심리적 부담을 느낄 수 있다. 특히 불펜은 한 경기, 한 공의 무게가 크다. 케이비오에서 수많은 사례가 있었다. 조기 기용, 과부하, 침체. 이 악순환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구단의 관리와 판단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이 이 선택을 하는 이유는 명확하다. 지금의 삼성은 기다릴 여유가 없다. 상위권 도전을 위해서는 불펜의 즉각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현재 내부 평가에서 이호범과 장찬희는 지켜볼 선수가 아니라 써볼 수 있는 선수로 분류됐다. 이 판단이 맞는지 여부는 곧 실전에서 증명될 것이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압축된다. 이호범과 장찬희는 개막 엔트리에 이름을 올릴 수 있을까? 삼성 불펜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 수 있을까? 아니면 경쟁의 문턱에서 멈출까? 스프링 캠프의 하루하루가 이들의 운명을 가르게 된다. 그리고 그 결과는 삼성의 시즌 초반 흐름과 직결될 가능성이 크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다. 삼성의 이천이십육 시즌은 이미 신인 투수들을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 선택이 승부수가 될지 또 다른 논쟁을 낳을지는 곧 답이 나올 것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는가? 신인의 조기 일군 도전. 기회인가? 부담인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란다. 삼성 라이온즈는 지금 변화의 문 앞에 서 있다. 기다림보다 선택을, 안정보다 경쟁을 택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신인 투수들이 있다. 이호범과 장찬희는 아직 증명해야 할 것이 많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미 그들은 언젠가의 이름이 아니다.
지금 일하는 시간 안으로 들어왔다. 앞으로 스프링 캠프, 연습 경기, 개막 엔트리까지 모든 과정은 삼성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지표가 될 것이다. 이 변화의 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